결혼 스토리 같은 거를.
아, 결혼 스토리?
네네네.
이것도 말을 하면 얘기가 길어지는데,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는 누구나 그렇겠지만 되게 큰 운명 같은 사건들이 너무 겹쳐서 이거는 마치 이런 거야.
음,
이거를 못 알아보면 안 되는 정도로 이 사람이 내 사람이다라는 어떤 신호를 많이 주더라고. 거기 같은 회원이었고
어,
이제 거기서 정모 같은 걸 했었거든. 정규 모임에서 내가 20살 때 그 당시 아내가 27살. 그 당시 8살 차이인가? <laughs> 갑자기.
누나예요.
7살, 7살. 7살 차이에요. 7살 차이인데 그때 처음 얼굴을 봤었어요. 근데 그때는 그냥 특별한 뭐 그런 건 없어서 그냥 나는 그 사람이 부산, 와이프가 부산 사람인데 부산에서 온 거야, 서울까지 정모하러.
어,
근데 이제 사람이 너무 좋아 보여서 이성으로서 말고 사람 자체가 너무 좋아 보이니까 내가 막 그런 말을 했다는 거야. 누나 너무 좋은 사람 같은데 서울 오면 내가 남자 소개시켜주겠다 이렇게.
음,
근데 나는 이제 그 기억이 나긴 하는데 내가 확신이 있어서 그런 건 전혀 아니었고 정말 그냥 너무 좋은 누나다. 그렇게 그냥 뭐 얼굴 몇 번 그냥 알던 사이였다가 연락이 끊겼죠. 한 약 3년 정도 끊겼는데 그때 25살이구나. 25살 때 이제 록 페스티벌을 맨날 내가 다녔었는데 그 록 페스티벌 입구에서 딱 마주친 거야. 딱 입구에서.
음, 아, 입구에서,
그래서 오랜만이야 이렇게 해서 이제 그때 록 페스티벌에서 같이 이제 그 일행들이 있어요. 일행들 그 뮤지컬 뭐 아는 사람들 해가지고 그 이게 3일 동안 하거든. 그래서 캠핑하면서 3일 동안 음악 들을 때 같이 이제 그 어떤 파티처럼 다니면서.
아, 이렇게,
근데 그때만 해도 그때도 내가 사실 이성으로 막 느껴서 그런 건 아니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
음,
그때 와이프가 날 좀 많이 좋아했었대.
아,
그때 이제 몸을 조금 그때 조금 만들고 이러니까 좀 남자다워 보였나 봐.
어,
그래서 그때 연이 다시 닿으면서 뭐 중간중간 에피소드는 많이 있었지만 그렇게 연애를 한 3년 정도 하고 결혼을 했어요.
어,
결혼을 하고 사실 나이 차이가 있어서 되게 부모님한테 처음에는 나이를 얘기 안 했어.
아, 진짜요.
그냥 뭐 한 뭐 두세 살 정도 연상 그렇게만 대충 정확한 나이 얘기 안 하고 뭐 그냥 연상이라 하고 나도 사실 뭐 결혼할 마음이 처음부터 있었던 건 아니고 그냥 이제 연애하다가 근데 이제 처음 이제 사귀게 되면서 그 생각은 했어.
음, 정확하게 얘기 안 하고, 음,
내가 되게 이 여자랑 같이 평생 살고 싶다는 마음이 들긴 하더라고.
음,
그전에는 뭐 그런 마음이 드는 사람은 없었는데 그랬어. 그래서 되게 막 아까 말했던 그런 운명적인 그게 너무 많았어. 막 사소한 것들이 약간 진짜 그 순간만큼 내가 영화 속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누가 날 지켜보고 막 말도 안 되는 일이 많이 일어났었어, 그 당시.
음,
그래서 때가 되면은 이게 짝이 없는 사람은 없더라고요.
어,
그래서 지금 잘 준비를, 이럴 때는 준비를 잘 하고 있어야 돼. 그래서 그 짝을 만나기 위해서 지금 내가 내 자신을 굉장히 멋지고 아름답게 가꾸고 있어야 돼.
음,
그러면 궁금한 건, 어떤 내가 그래도 이상형? 뭐 이상형까지는 아니더라도 내가 어떤 스타일, 선호하는 스타일이 있을까요?
음, 음. 네. 제가 얼마 전에 딱 지난주에 교회에서 주제가 그거였어요.
음, 음,
이상형은 어떤 사람인가.
음,
그래서 그때 제가 이야기하기를 제가 살면서 느낀 건데 저는 저를 좋다고 해주는 사람?
음, 음,
그런 사람한테 그 사람의 겉모습 그런 건 신경 안 쓰고 저를 좋다고 해주면은
음, 음, 음.
점차적으로 좋아지는 것 같아요. 그 사람이.
아, 그래?
음.
어, 그러면은 이거 선착순이네?
어떻게 보면 선착순입니다.
아니, 그래도 좀 디테일하게 들어갔을 때, 물론 이제 그거는, 큰 범위에서 맞고, 그러면 좀 더 이제 디테일하게 봤을 때, 그래도 만약에 이런 사람이 다가오면 좋겠다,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야.
음, 음, 음,
뭐 예를 들면, 뭐, 체형이랄까? 뭐 체형이 뭐 약간 뭐 마른 걸 좋아할 수도, 선호할 수도 있고, 아니면 조금 뭐 키도 뭐 나보다 큰 사람을 선호할 수도 있고, 뭐 아니면 아예 작은 사람을 선호할 수도 있고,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야?
음, 그쵸, 그쵸. 음,
그게 난 좀 궁금해.
전 그냥 좀 귀여운 스타일?
음. 아, 귀여운 스타일.
네, 사실 저희 엄마가 좀 그 애교가 많은 스타일이신데, 그걸 보고 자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, 좀 귀여운, 네, 애교 있는 스타일?
음. 음. 좀 애교도 있고, 아, 붙임성 있고 애교 있는 스타일. 음,
붙임성 있고 애교 있는 스타일.
음,
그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고,
음.
아까 말했듯이 너무 그, 많은 틀이 있진 않아요.
아,
저를 좋아해 주는 사람, 애교 있는 사람이면 더 좋은 거고, 아니어도 그렇게 신경 쓰진 않는?
음. 오케이. 여러분 아셨죠? 댓글 남겨주세요. 아, 댓글 남기기 부끄러울 수 있으니까 몰래 따로 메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메일을 남겨놓겠습니다.
네, 메일로. 오케이.